어, 여기 해설사 한, 하는 사람 있으면 좋겠는데 해설사 찾아볼까요? 해설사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관광 해설사 신혜경입니다. 반갑습니다.
계속 찾아가 못 찾아가지고 뭔가 이야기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네, 여기는 하멜의 머나먼 여정이라고 해서요.
네. 머나먼?
여정. 그러니까 하멜이라는 사람이 네덜란드에서 왔어요.
무슨 뜻이에요? 네. 네.
그래서 네덜란드에서 우리나라까지 오는 길이 굉장히 먼 거리예요.
네, 엄청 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하멜이 제주도까지 와서 표착을 하면서 왔던 길을 이제 표현을 해서 만들어 놓은 곳이 전시장이에요.
네. 네.
근데 네덜란드에 가시면 저런 배 모형이 예, 같은, 같은 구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네.
이천삼 년도에 하멜 표류한 지 삼백오십 년 된 해를 기념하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음. 아, 여기는 뭐, 뭐예요?
여기는 선원들이 휴식 공간.
네. 아, 제가 처음 올라갔을 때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네.
예, 그 모양을 만들어서 예, 휴식 공간으로 사용했던 곳이라고 해요.
네. 아, 네네.
이 배에서 도자기, 뭐 호피, 호피 아시죠?
아, 두, 그럼, 네. 아니요.
호랑이, 예, 그런 호피 같은 것들을 많이 싣고 갔다 그래요.
아, 네네. 그럼 투자하려고 그렇게, 아,
그렇죠. 음, 일본에다가 예, 수출을 하고 일본 물품들을 다시 싣고 예, 가는 거죠.
네. 네, 수입하는 거죠. 아, 그럼 이 전자 같은 것도 이렇게 다 뭐 투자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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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다 싣고 갔다 그러죠.
아, 그럼 이 검정 박스는 뭐예요?
어, 여기는 무기가 들었어요.
아, 무기.
예, 하멜이라는 사람이 포수였었잖아요. 포수로 회사에 입사를 했기 때문에 요 배에도 포가 있었다 그래요.
음, 음. 사실 저 누나랑 같이 왔는데 누나 어디를 다 다른 데로 갔어요.
아, 네. 아, 그래요?
네, 혼자 가래요. <laughs> 그래서 아무것도 몰라서.
아. <laughs>
음, 진짜 맛있네. 다 먹으면 안 되잖아요. 아무래도 기다려야 되죠. <laughs> 아, 소주도 되겠는데.
아, 이런 배는 아까 제가 봤는데 무슨 배인지.
네. 저기는 보시면 다 그때 이제 하멜 일행이 그때 있었던 배들이 다 돛으로 움직이죠.
네. 아, 다 사람 힘으로.
옛날에는 배를 이렇게 예, 돛으로 해서 그렇게 움직였다고 해요.
어, 네. 어, 혹시 저쪽 있는 인물 저쪽 하멜이에요?
네, 저기는 하멜.
아, 아, 좀, 네.
잘생겼죠? 잘생겼죠?
멋있게 생겼어요.
어, 멋있게 생겼죠?
네.
근데 저희들이 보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아,
이거는 뭐냐 하면 아시다시피 운전대.
운전대? 네. 운전대라고 하는데.
<laughs>
<laughs> 네, 안 움직이네요.
하멜이 어디로 가고 싶어 했을까요?
네. 아, 저도 궁금해. 어디로 가고 싶었어요.
그죠?
네.
우리 제주도에 표착을 하면서 가고 싶었던 곳이 어딜까요?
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지 않았을까요?
그건 그렇겠죠.
그죠?
네.
네덜란드로 돌아가고 싶어 했겠죠. 그래서 우리 제주도에 열 달 동안 십 개월 예, 또 머물렀고 서울에 가서 한양 임금님한테 가서 그죠, 그죠.
십 개월 동안. 네. 지금 서울 있는, 서울 한양. 네.
궁에 가서 일 년 칠 개월 동안 머물렀고요.
아, 그럼 제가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왜 제주도로 왔어요?
네네. 네, 원래는 일본 나가사키 항으로 가려고 했었어요.
그런 거였어요? 아,
그런데 이게 바람 때문에 배가 난파가 부서졌어요. 그래서 네네.
그래서 제주도에서. 그때 저 들어본 적이 있는데, 하멜이 그때 누구, 어떤 왕한테 잡혀가지고,
네. 네. 하멜 일행이 잡혔었어요.
네,
서울에 가서 도망가려고 하다가 임금님이 알아갖고 화가 나서 전라도 강진으로 보내버렸어요.
네, 구나.
우리나라에서 머문 지 십삼 년 만에
십삼 년 있었어요.
예, 십, 어, <laughs> 그렇죠.
저보다 많이 살았네요. <laughs> 네.
얼마나 사셨어요?
저 육 년에 살았습니다. 네. 육 년 정도 살았어요.
어, 근데 하멜이 더 많이 살았네요.
네, 그죠.
그죠?
<laughs> 진짜 많이 살았네요.
그래서 예.
이제.